오늘 본문은 우리를 특별한 재판이 열리는 일 세기 로마 법정으로 안내합니다. 예수님이 피고인 신분으로 총독 빌라도 앞에서 신문을 받으시는 장면입니다. 먼저 본문 십일 절을 보면 총독이 정치적 이슈와 관련된 질문을 예수님께 던집니다. 어떤 질문인가요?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이십육 장에 나오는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의 질문과 비교하면 차이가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지를 묻지 않습니까? 유대인의 왕은 로마의 관점에서 생각한 칭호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에 대한 유대인들의 표현은 다양합니다. 뭐 예를 들면 이스라엘의 왕, 메시아, 다윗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 등등입니다. 지금 빌라도가 유대인의 왕이란 칭호를 사용한 것은 다분히 의도적입니다. 어떤 의도죠? 예수님을 정치범으로 몰아가기 위해서입니다. 그 당시 로마에 의해 합법적인 유대인의 왕으로 임명된 자는 딱 한 사람, 헤롯 대왕입니다. 만약 예수님이 자신을 유대인의 왕이라고 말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기가 반란자들의 괴수, 우두머리라고 이제 주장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과연 빌라도의 민감한, 아주 민감한 질문에 대한 예수님의 답변은 무엇입니까? 네 말이 옳도다. 자, 빌라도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볼까요? 그는 예수님의 이 긍정적인 답변을, 질문에 대한 긍정적인 답변을 듣고서도 그분을 반역자로 간주하지 않습니다. 상당히 자연스러운 판단입니다. 왜요? 현재 자기 앞에 서 있는 예수란 이름의 그 새파랗게 젊은 청년이 유대인의 왕일 수 있을까요? 유대인들에게 배척당하고 힘없는 죄수의 신분으로 자기 앞에 끌려와 있지 않습니까? 빌라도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그 종교적, 정치적 권력 유지에 대한 열망과 야심을 간파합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예수님을 걸림돌로 여기다 보니 시기심에 눈이 멀어서 고발하게 된 것이라 이렇게 판단을 한 거죠. 예수님의 답변을 들은 거기 현장에 배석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안 되겠다 싶어서 여러 가지 고발을 이어갑니다. 누가는, 마태는 그 내용을 지금 말하지 않지만은 누가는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 절에서 고발의 내용을 이렇게 분명히 언급합니다. 우리가 이 사람을 보매 우리 백성을 미혹하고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금하며 자칭 왕 그리스도라 하더이다. 아멘. 자, 유도, 유대 지금 종교 지도자들의 노림수는 빌라도를 이제 압박, 당신 로마 충신 아니냐, 세금도 안 바치려고 하는 이 사람 살려두면 되겠냐, 빌라도를 이제 압박하는 거죠. 그들은 예수님이 그 로마와 세금을 안 내면 어떡합니까? 로마와 유대의 질서를 심각하게 위협하는 아주 위험한 인물이라고 강조합니다. 그러니 사회의 안녕과 평화를 위해 시급히 제거해야 할 대상이라는 거죠.
어, 마태는 곧바로 예수님이 아무것도 대답하지 않으신 그 사실에 초점을 맞춥니다. 원래 로마법의 기본 원리가 뭐예요? 로마가 아주 법이 굉장히 발달한 국가인데 로마법의 기본 원리 가운데 하나가 피고에게 소명의 기회를 제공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예수님은 이 피고의 당연한 권리인 그 절호의 기회조차 사용하지 않으십니다. 마치 묵묵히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양과 같은 고난의 종이 떠오릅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이사야의 고난받는 종의 예언을 몸소 성취하십니다. 빌라도는 이렇게 침묵하시는 예수님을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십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십삼 절 같이 읽을까요? 십삼 절 시작. 이에 빌라도가 이르되 그들이 너를 쳐서 얼마나 많은 것으로 증언하는지 듣지 못하느냐 하되. 아멘. 이렇게까지 이야기해도 참으로 놀랍게도 예수님은 요지부동 초지일관입니다. 본문 십사 절 상반절은 계속되는 예수님의 이상한 침묵을 이렇게 강조합니다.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아멘. 입도 뻥끗하잖아요. 사실 이 재판에서 지금 총독에게 잘 보여야 되죠. 이 재판에서 총독의 영향력은 거의 절대적입니다. 말 한마디에 그냥 어떻게 돼요? 죽느냐 사느냐가 그의 손에 달려있다. 이렇게 해도 지나친 말이 아닐 정도입니다. 여러분, 자기 목숨이 걸려있을 때 보통 사람이라면 어떻게 행동할까요? 적어도 아무런 변론도 하지 않고 자기를 죽이려고 온갖 고발, 고소가 난무하는데 아무런 변론도 하지 않고 침묵을 지키지는 않을 거예요. 내가 벙어리가 아닌 이상. 그러나 그러니 지금 이 침묵에 총독이 크게 놀라워하는 것은 정상입니다. 이제 빌라도는 정치적인 행위로, 정치적 행위를 이제 하나 하려고 하는데 죄수 하나를 석방하려고 합니다. 사실을 말하자면 그 죄수를 위해서라기보다는 민심을 다분히 그 표심, 민심을 잡기 위해서입니다. 본래 유월절, 여러분 유월절은 이스라엘이 애굽의 속박에서 해방된 것을 기념하는 그 특별한 절기가 아닙니까? 따라서 바로 그 유월절에 갇혀있던 죄수를 이렇게 풀어주는 것, 이것은 적절한 통치 행위로 보입니다. 유월절, 여러분 전국에서 각 지역에서 순례객들이 몰려온 그 각 지역의 순례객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아주 아주 특별한 날이죠. 정치적 이벤트 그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최고의 기회겠지요. 자, 그런데 본문 십육 절에서 새로운 인물이 한 사람 소개됩니다. 그는 바라바라 하는 유명한 그 죄수입니다. 정확히 번역하면 예수 바라바라고 불리는 소문난 죄수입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이 뭐예요? 두 명의 예수. 아, 이게 뭔 소린가 놀라셨을 수도 있어요. 예수 바라바라고 하는, 예수 바라바라고 불리는 소문난 죄수.
자, 복음서 저자들 가운데 유독 마태만 바라바 앞에다 예수의 이름을 덧붙입니다. 이 죄수는 현재 재판장에 서 계시는 예수님과 똑같은 이름을 가진 인물입니다. 게다가 바라바는 아버지의 아들이란 뜻입니다. 예수님도 아버지 아들, 하나님 아버지 아들이 아닙니까? 마가와 요한도 각각 예수 바라바에 대해 묘사합니다. 우선 마가복음 십오 장 칠 절 말씀입니다. 민란을 꾸미고 그 민란 중에 살인하고 체포된 자 중에 바라바라는 자가 있는지라. 아멘. 다음은 요한복음 십팔 장 사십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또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이 아니라 바라바라 하니 바라바는 강도였더라. 아멘. 예, 많은 신학자들이 이 바라바를 단순한 그런 뭐 강도라기보다는 일반 죄수라기보다는 혁명가 독립투사라고 이야기합니다. 폭력으로 로마 제국에 대항해서 싸운 혁명가 독립투사 말입니다. 물론 로마 입장에서는 테러리스트가 되겠죠. 우리 일본이 안중근을 의사를 어, 테러리스트를 하듯이. 당연히 그에게 민중들의 아주 열렬한 지지가 쏟아지겠지요. 지금 두 명의 예수가 군중이 다 보는 앞에 이렇게 함께 서 있어요. 예수 바라바, 곧 아버지의 아들과 예수 그리스도, 즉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한 예수는 폭력으로 로마의 식민 통치, 그 부당한 식민 통치에 저항하고 혁명의 대열에 참여하도록 자극하는 가짜 메시아인 바라바입니다. 또 다른 예수는 많은 죄인들을 위해 자신의 목숨을 몸값으로 주시기 위해 오신 진짜 메시아인 나사렛 예수입니다. 과연 이 두 명의 예수 가운데 누가 풀려날 수 있을까요? 본문 십칠 절에 따르면 군중이 모여들자 이제 빌라도가 이제 군중들에게 선택을 제안합니다. 너희는 어, 내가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바라바냐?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냐 하니. 아멘. 문제는 이 빌라도의 질문 자체가 너무 쏠려있다. 편향적이란 사실이죠. 그가 두 예수를 각각 어떻게 부르는지 보세요. 백성을 위해 혁명을 시도한 자를 예수 바라바, 곧 예수 아버지 아들로 부릅니다. 나사렛 예수는 그리스도라 불리는, 그리스도라 불려지는 예수라고 부릅니다. 자, 이렇게 부르면 군중이 두 예수 중 누구를 선택할까요? 아버지 아들 예수, 즉 자기들을 위해 피 흘리며 싸워준 혁명을 시도한 사람일까요? 아니면 그리스도라 불리는 예수, 곧 거짓 메시아로서 무력하게 체포되어 자신들 앞에 서 있는 인물일까요? 자, 그렇다 해도 빌라도의 마음은 솔직히 그리스도 예수에게 살짝 더 쏠려 있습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그 시기심 때문에 정치적 이슈로 예수님을 자기에게 넘긴 걸 알기 때문입니다.
자, 무엇보다 빌라도는 유대 지역을 통치하는 총독이 아닙니까? 가급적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의 충돌은 피하는 것이 상책입니다. 이런 점을 고려하면 예수님은 그에게 정치적으로 부담스러운 존재가 틀림없습니다. 그를 제거하면 정치적인 안정을 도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처럼 빌라도의 관심은 언제나 진리, 진리가 정의가 아니고 자신의 정치적 안정, 안전, 자기 이익이죠. 본문 십구 절에 의하면 이제 총독이 재판석에 앉습니다. 곧 판결을 내려야 할 시간이라는 거죠. 갑자기 불쑥 그의 아내가 끼어듭니다. 사람을 그에게 보내어 긴급한 메시지를 전달한 거죠. 십구 절에 뭐라 그래요? 저 옳은 사람에게 아무 상관도 하지 마옵소서. 오늘 꿈에 내가 그 사람으로 인하여 애를 많이 태웠나이다. 자, 빌라도의 아내는 유대인이 아니죠. 이방인, 이방인. 그런데도 꿈을 통해 예수님이 의로운 자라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그녀는 자기 남편에게 자기 꿈에 근거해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그 메시지는 재판에서 저 의로운 예수를 단죄하지 말라는 겁니다. 여기서 예수님의 무죄, 무죄가 이방 여인에 의해 다시 확인됩니다. 이름도 밝혀지지 않은 한 이방 여인이에요. 바로 그녀가 예수님을 의로운 자라고 인정한 겁니다. 이것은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적대적 행동과 아주 뚜렷한 대조를 이룹니다. 시기심으로 예수님을 빌라도에게 넘겨준 그들이 아닙니까? 이로써 예수님의 의로운 피에 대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책임은 더욱 무거워집니다. 본문 이십 절부터 이제 빌라도의 아내가 끼어들어 가지고 중단된 그 선택 이야기가 다시 시작이 됩니다. 이십 절부터 다시 선택 이야기. 자, 그런데 이때 갑자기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개입을 합니다. 그들은 바라바를 풀어달라 요청하고 예수님은 죽이도록 그렇게 무리를 충동질합니다. 안타깝게도 그 뒤이은 무리의 반응은 어때요? 그들의 설득이, 그들의 충동질이 매우 성공적이란 걸 보여줍니다. 무리는 그들의 기대와 요구대로 이제 빌라도에게 바라바를, 예수가 아니라 바라바를 석방하라고 요구합니다. 그러자 빌라도가 또 무리에게 묻습니다. 그러면 바라바를 풀어주면 옆에 있는 예수, 남겨진 예수는 어떻게 처리해야 좋겠느냐는 거죠. 본문 이십이 절 하반절을 보면 빌라도의 질문에 무리는 여기 모두란 단어가 있는데요. 그들이 다, 예, 그들이 모두 한결같이 이구동성으로 말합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살려둬서는 안 되겠나이다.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야겠나이다.
여러분, 제가 뭐 십자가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늘 뭐 드린 말씀이지만 원래 십자가 처형은 인간이 만든 최고로 잔혹한 형벌입니다. 여러분, 길로틴이란 게 있죠. 길로틴. 이렇게 쇠칼에 목을 넣고 위에서 이렇게 칼이 내려와서 목이 잘려 죽는, 그것도 아주 흉측한 건데 그거하고는 또 이게 비교도 할 수 없는, 길로틴보다도 이게 더 인간이 고안해낸 최고로 잔혹한 형벌이죠. 육체적으로 금방 죽지 않으면, 예수는 특이한 경우로 빨리 돌아가셨는데 최장 막 일주일까지 거의 천 번 이상 까무러치고, 그렇게 육체적으로 가장 고통스러울 뿐 아니라 이게 다 이게 벌거벗고 매달리니까 사회적으로 아주 공개적 수치를 감수해야 합니다. 로마가 점령한 그 팔레스타인에선 노예 그리고 정치적 반역자, 살려둬서는 안 될 자들에게 이 형벌, 형벌이 부과됩니다. 자, 얼마 전까지 예수님 예루살렘 들어오실 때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막 어, 종려가지 막 흔들고 막 난리를 피우던, 열광하던 뭐 우리 비티에스 뭐 콘서트장을 방불하게, 네? 얼마 전까지 그렇게 열렬히 환영하고 예수님께 상당한 호감을 보이던 무리가 아닙니까? 그래서 어떤 신학자들 이게 이해가 안 돼가지고 이 무리는 다른 무리다 뭐 이렇게 또 이야기하는데, 글쎄요, 상당한 호감을 보이던 무리가 맞아요. 그들의 태도가 왜 갑자기 이렇게 돌변한 걸까요? 피에 굶주린 야수처럼 짐승처럼 이렇게 막 울부짖으면서 예수를 죽여야 한다고 두 눈 시뻘겋게 뜨고 왜, 왜 이렇게 된 거예요? 그들이 전격적으로 입장을 바꾼 것, 이거는 정말 충격적입니다. 마침내 빌라도는 본문 이십삼 절에서 무리에게 마지막 질문을 던집니다. 이제 마지막입니다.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예수가 뭔 죽을 죄를 졌느냐? 말해봐라. 이 질문에 대한 무리의 반응은 더 충격적입니다. 빌라도의 질문에 대답하기는커녕 더욱 크게 악을 쓰면서 요구사항을 되풀이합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그 공간에 수많은 사람들이 막 십자가에 이 소리 막 핏대를 올리면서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죽이시오, 죽이시오, 죽이시오. 과연 예수님의 무죄한 피에 대한 책임은 누구에게 있을까요? 마태는 본문 이십사 절로 이십육 절에서 이방인 빌라도와 이스라엘 백성을 대조합니다. 책임을 지는데 매우 소극적인 빌라도죠. 반면에 책임을 적극적으로 지겠다고 나서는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무리에 거듭된 끈질긴 요구에 빌라도는 두 손 두 발 다 들고 말아요. 아무, 마태가 뭐라고 그럽니까? 아무 성과도 없이 도리어 민란이 폭동이 나려는 걸 본 것이 항복의 이유입니다. 그렇지만 그는 무리의 요구를 들어주기에 앞서서 그 결정과 관련된 책임 소재를 명확히 하려고 합니다. 누구 책임이냐는 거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히도록 하는 결정은 내가 내리지만 이건 자기 판단에 맞지 않는 거예요.
그러므로 자신은 그 결정에 일체 책임을 지지 않겠다는 겁니다. 일단 그는 무리 앞에서 공개적으로 다 보는 앞에서 이 손을 씻는 상징적 행동을 합니다. 손을 씻어서 자신의 무죄함을 표현하는 것이지요. 한 걸음 더 나아가 자기 생각을 이 말로도 분명히 밝힙니다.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나는 무죄하니. 아멘. 이 사람의 피에 대해, 예수의 피, 예수가 피 흘리고 죽을 텐데 나는 여기하고 아무 상, 나는 무죄하다. 이 선언은 두 가지를 인정하는 셈이죠. 첫째, 예수님이 피를 흘리도록 하는 것이 죄라는 사실입니다. 다른 하나는 예수님이 무고히 처형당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빌라도가 상징적 행동과 명확한 말로 예수님의 피에 대해 무죄를 주장하다니요. 이런 주장은 설득력이 떨어지는 강변, 강변에 불과할 뿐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게 된 것이 자신의 사형 선고의 결과이기 때문입니다. 뭐 다른 건 모르겠지만 이 사실만큼은 아무도 부인할 수 없지 않습니까? 따라서 그는 예수님의 피를, 예수님이 피를 흘리도록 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게 확실합니다. 악역을 담당한 거죠. 확실합니다. 그 무거운 책임으로부터 결코 자유로울 수 없는 처지입니다. 끝으로 빌라도는 이제 단호하게 선언합니다. 너희가 당하라. 너희가 당하라. 자기가 무리의 요구에 따라 사형 선고를 내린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선고의 책임은 전적으로 무리에게 있다는 겁니다. 나는 모르겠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무리는 어때요? 무리는 빌라도와 전혀 다른 입장이죠. 빌라도는 무죄한 피를 흘리게 하는 책임을 지지 않으려고 애쓰지 않습니까? 반면에 무리는 그 책임을 적극적으로 우리가 지겠다 이렇게 발벗고 나섭니다. 이 얼마나 충격적인 모습이란 말입니까? 그들이 거침없이 쏟아내는 말을 한번 들어봅시다. 이십오 절 우리 같이 읽습니다. 이십오 절 시작. 백성이 다 대답하여 이르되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하거늘. 아멘. 드디어 빌라도는 무리의 요구대로 그들에게 바라바를 풀어줍니다. 그 대신 예수님은 채찍질하고 역시 그들의 요구대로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줍니다. 그렇다면 빌라도의 문제는 무엇일까요? 의롭고 무고한 예수님을 정치적 판단에 따라 십자가에 못 박히도록 판결한 것입니다. 다 자기 이익을 위해서 그런 거예요. 이익 앞에서 뭐 진리고 뭐고 정의고 뭐가 필요 있습니까? 이거죠. 내가 불리한데, 내가 손해가 되는데 진리니 정의가 뭐 중요함? 밥 먹여줍니까? 자, 오늘 본문 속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인물, 그 인물은 예수님과 빌라도입니다. 예수님과 빌라도의 행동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 그 자체입니다. 첫째 인물, 예수님이십니다. 당시 유대 땅에서 최고 권력자인 로마 총독 빌라도 앞에서, 앞에 서신 예수님을 보세요. 예, 권력의 힘을 제대로 아는 사람이라면 최고 권력자 앞에 선다. 다리가 후들거리고 심장의 박동이 빨라지겠지요.
더군다나 기소가 되어 피고로 재판받는 경우라면 더욱 힘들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피고란 신분, 신분으로 신문 당하시지만 조금도 위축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얼마나 당당하시고 단호하신지 모릅니다. 유대인의 왕이란 신분에 대한 아주 그, 어, 민감한 질문에 당당히 긍정적 답변을 하십니다. 조금도 위축됨이나 주저함 없이 유불리를 따지지 않으시고 말입니다. 자, 빌라도와 예수님 사이에 오간 대화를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먼저 빌라도가 예수님께 이렇게 묻지요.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그러자 예수님이 기다렸다는 듯이 또 이렇게 답변하십니다. 네 말이 옳도다. 그런가 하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께 불리한 여러 가지 말도 안 되는 얼토당토하는 거짓 증언들을 막 늘어놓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눈 하나 깜짝하지 않으십니다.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으시고 대꾸할 가치가 없으니까 침묵하십니다. 예수님의 침묵이 얼마나 단호한지 모릅니다. 신문자인 총독조차 깜짝 놀라서 막 당황할 정도입니다. 뭐 세상에 이런 피고가 다 있나 생각할지도 모를 일입니다. 이런 사람 처음 봤거든요. 예수님을 통해 우리가 들어야 할 하나님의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크게 두 가지. 하나는 긍, 긍정이요, 또 하나는 침묵입니다. 당당한 긍정이요, 단호한 침묵입니다. 따라서 하십니다. 긍정, 침묵. 당당한 긍정, 단호한 침묵. 우리가 이 세상의 권력자들 앞에 서게 될 경우를 생각해 봅시다. 예를 들면 검사나 판사가 있겠네요. 우리가 그런 권력자들 앞에 앞에서 자기의 유불리를 생각하지 않고 당당하게 진실을 말할 수 있을까요? 만약 내 진술이 내게 아주 심각한 불이익, 말 한번 잘못해서 심각한 불이익을 가져올 수 있다면 어떨까요? 그럴지라도 예는 예로, 아니요는 아니요로 대답할 수 있나요? 누구에게나 그리 쉽지 않은, 장담하기 어려운 일이겠지요. 솔직히 뭐 우리가 뭐 거창하게 권력자들까지 언급할 필요, 권력자들을 언급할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우리 가운데 평생 법정에서 검사, 판사 맞닥뜨릴 사람이 몇이나 될까요? 평생 한 번도 경험 못하는 사람이 대부분이에요. 법정에서 검사, 판사 볼 일이 뭐가 있어요? 좀 더 그러니까 그건 우리 현실성이 떨어지니까 좀 더 평범한 상황을 가정해 보는 것이 실감이 날 겁니다. 예를 들면 일반, 일반 회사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회의 상황을 우리 가정해 봅시다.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만약 회의 석상에서, 이제 중요한 회의입니다. 예, 윗사람들 다 참석하고 회의 석상에서 어, 자신에게 막, 어, 예상치도 못했는데 막 불리한 발언들이 막 쏟아져 나와요. 그럼 어떻게 반응합니까? 그런 발언들 진위 여부를 떠나서 도무지 용납할 수 없는 거 아닙니까? 네, 나도 그래도 가오가 있고 체면이 있는데 부하들도 있고 하는데 말이야. 그래서 내 이익을 보호하기 위해서 막 반박하는 발언을 막 쏟아내지는 않습니까? 그러다 서로 막 얼굴 붉히는 험악한 분위기로 회의를 망친 적은 없습니까?
우리가 말을 해야 할 때와 침묵을 지켜야 할 때를 잘 분별해야 합니다. 물론 그 분별에 있어서 유일한 기준은 뭐죠? 하나님의 뜻입니다. 내 생각이나 기분이나 감정이나 의견이 결코 아니에요. 내 이익이나 손해도 아닙니다. 이런 것들에 휘둘리다 보면 크게 실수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제가 말 너무 많이 하는 거 좋지 않다 그랬죠? 말로 실수하는 사람 말 좀 줄이라 그랬죠? 거리를 두고 객관적으로, 자기 주관적으로가 아니라 객관적으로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게 유리하냐 불리하냐를 계산하지 말고 철저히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합니다. 둘째 인물은 빌라도. 안타깝게도 그는 정의, 진리보다 정치적 이득을 추구하는 나약한 재판장입니다. 유전무죄, 무전유죄란 유명한 말이 있죠. 법이 만인에게 평등하지 못하다. 이 현실을, 부조리한 현실을 고발하는 표현입니다. 사실 법은 다 좋은 취지로 입법을 하는 거예요. 정의를 위해서 만들어지는데 그 자체가 정의를 보장하지 못합니다. 아무리 제도가 좋으면 뭐합니까? 운영하는 사람들이 잘해야지. 정의의 시행에 있어서 법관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정의란 법관이 법을 어떻게 적용하고 사용하느냐에 따라 세워질 수도 있고 무너질 수도 있어요. 빌라도는 법치국가인, 법치국가인 로마 제국에서 로마법을 시행하는 재판장입니다. 그 귀한 자리에서 법을 진리에 따라 정의롭게 적용해야 책임을 지닌 총독이란 말이에요. 그는 자기 아내도 의로운 자라고 말한 예수님의 무죄를 스스로 알아요. 알고 인정합니다. 그렇지만 정작 무리에 강하고 고집스러운 그 요구에 무릎을 꿇습니다. 결국 정의, 진리가 아닌 정치적 안정을 위한 그런 판결을 내리고 맙니다. 빌라도를 통해 우리가 들어야 할 하나님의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한마디로 말해 우리에게 진리와 정의 편에 설 용기가, 믿음의 용기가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자신의 이익이나 명예나 지위를 최고의 가치로 여기지 말아야 합니다. 솔직히 이익이나 명예, 지위 많으면 뭐 좋겠죠. 인생 편하게 살 수 있겠죠. 그러나 그, 그, 그것들이 아무리 좋다 해도 하나님 앞에서는 한 줌밖에 되지 않는 사소한 것들입니다. 우리에게나 그것이 가치가 높은 거지 한 줌밖에 안 돼요. 권불 십 년이요. 화무, 화무 십일홍이에요. 권력 길어도 십 년에 어, 막 세상이 자기 것처럼 날뛰는데 다 우리 한국 현대사를 보세요. 그 말로가 어떤지. 한 줌밖에 안 사소한. 게다가 잠시 있다 사라지고 많은 일시적인 것들이면 그거 다 죽을 때 못 가져가. 수인은 주머니가 없잖아요. 아무것도 못 가져가요. 공수래 공수가. 뭐 자식에게 물려준다고요? 뭐 그럴 수도 있겠네.
절대로 목숨 걸만한 영원한 가치가 있는 것들이 아닙니다. 영원한 가치가 있는 것들. 우리가 반드시 붙들어야 할 것은 진리와 정의입니다. 진리와 정의를 붙들기 위해서는 그 어떤 희생이나 대가도 목숨도 지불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에게 믿음의 용기가 꼭 필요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긍정과 침묵, 당당한 긍정과 단호한 침묵을 본받읍시다. 또 우리가 빌라도의 모습과는 정반대로 항상 진리와 정의 편에 섭시다. 주께서 우리 모두에게 분별력과 긍정과 침묵을 위해서는 분별력이 필요하고 정의, 진리와 정의를 위해서 용기가 필요해요. 주께서 우리 모두에게 분별력과 하나님의 뜻에 기초한 분별력과 믿음의 용기를 풍성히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